스물네 번째 시간 초이스 이백팔 페이지. <clears throat> 맛과 영양 그대로 암웨이 퀸이 지키는 기술력, 원재료의 맛 그리고 영양까지 살아있는 요리, 혼자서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도록 암웨이 퀸이 지키는 기술로 당신의 요리와 함께합니다. 맛과 영양을 그대로 지켜주는 암웨이 퀸의 다섯 가지 기술. Moisture seal, 풍미를 지키는 수분 밀폐 기술, 본체와 뚜껑 사이 빈틈으로 최소화하고 스팀 홀이 없애, 홀을 없애 moisture seal을 형성하여 수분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한 내부에 있는 증기로도 음식을 익혀 재료 본연의 풍미와 식감을 더욱 살려줍니다. All layer tech, 열을 지키는 통다중 구조 기술. 암웨이 퀸의 재료에 열을 고르게 전달하도록 본체의 일부가 아닌 전체의 통다중 구조를 설계했습니다. 스테인리스 스틸을 사용한 칠 중, 삼 중 구조로 열전도율과 보존력이 우수하며 이는 조리 시간의 단축과 요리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엔에스에프 인증, 원칙을 지키는 엔에스에프 인증 기술. 엔에스에프는 세계보건기구의 협력센터로 전 세계의 보건 안전을 위해 글로벌 공공보건 규격을 만들고 테스트하는 권위 있는 인증기관입니다. 암웨이 퀸은 정밀하고 엄격한 엔에스에프 인증을 획득한 프리미엄 cookware입니다. Asian Kitchen Lab, 디테일을 지키는 인체공학 디자인 기술. 아시아인의 체형의 특성을 충분히 연구해 손잡이의 그립감부터 편란 세척까지 요리하는, 일, 요리하는 일을 배려했습니다. 신체공학, 인체공학적 디자인 디테일을 살린 디자인은 쓰면 쓸수록 요리하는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Vitala cooking, 영양소를 지키는 저수 저유 조리 기술. 재료 속 유수분을 활용하여 Vitala cooking, 저수 저유 조리 기술은 따로 물이나 기름, 버터를 사용할 필요가 거의 없기에 조리 과정 중 열이나 조리수에 인해 손실되기 쉬운 영양소를 지켜줍니다. 그렇기에 재료 본연의 영양소를 살아있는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가 완성할 수 있습니다. 암웨이 퀸 이십일 피스 십, 백십일만 원. 음식의 풍미를 더욱 살리고 영양소를 지키는 완성도가 높여주는 디테일이 숨어있는 기술로 누구나 좋은 요리를 맛있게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암웨이 퀸 제품은 제품 수명 내 제조상 하자 품질 보증 제도가 적용됩니다. 제품 수명 내 제품 제조상 결함이 있을 경우에 반품이 가능하며 소비자 과실이나 오남용으로 인해 발생한 소비자 긁힘, 얼룩, 과열로 인한 변색과 손상은 제외됩니다. 제품 불만족으로 인해 환불 또는 교환을 원할 경우에 에이비온이 구입 후 삼 개월, 소비자는 이십 일 이내에 반품할 수 있습니다. 기타 환불 또는 교환 조건은 공정거래위원회 고시, 소비자 분쟁 해결에 따라서 할 수 있습니다. 세트, 대형 소스팬 통 삼 중, 중형 소스팬 통 삼 중, 소스팬 통 삼 중, 소형 소스팬은 개발 때 판매되지 않고 암웨이 퀸 이십에 정확되지만 앞으로 나옵니다. 대형 프라이팬 칠 통 칠 중, 통 칠 중, stewpot 통 삼 중, 찌개 끓이기 삼 기 오 분 요리에 적합한 다층 요리이고요. 돔형 뚜껑, 대형 프라이팬 뚜껑 또는 stewpot 뚜껑, 믹싱 볼 대용으로 사용 가능하고, 중형, 중탕용 이중 냄비, 대형 소스팬엔 중형 프라이팬과 호환이 됩니다. 중탕용 이중 냄비, H, 아, 이거, 그리고 K, 스티머, 스틱포트는 스틱포트와 호환이 가능합니다. 스틱포트와 호환이 가능하고 기와도 호환, 호환이 가능한데, 조리 시 소금이 본체에 직접 닿지 않도록 해야 되고 스크럽 거즈, 광택 제품을 사용하지 마십시오. 연마제나 제품을 사용하지 마십시오. 뜨거운 팬에 갑자기 차가운 물에 담그거나 흐르는 물에 접촉 후 거꾸로 방치하면 테두리에 녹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중불 이하의 사용과 충분한 식물 식혜를 하십시오. 제품의 용량의 삼분의 이 이상의 물을 물이나 내용물을 채운 상태로 사용하지 마십시오. 미역국, 삼계탕, 닭곰탕 등 건더기가 많은 국을 끓일 때는 내용물이 냄비의 반 이상 넘지 않도록 하십시오. 특히 미역을 잘게 잘라 표면을 덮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형 소스팬 십사만 천 원, 중형 소스, 중형 소스팬 십일만 천 원, 암웨이 웍 사십이만 육천 원, 통칠중, 볶음, 튀김, 로스팅, 조림, 오븐 요리 등 냄비 하나로 다양한 요리가 가능하고 식탁 위에 바로 올려 전골 끓이기도 적합합니다. 암웨이 퀸 대형 프라이팬 이십삼만 팔천 원, 암웨이 퀸 중형 프라이팬 십칠만 사천 원, 암웨이 퀸 스티머 팔만 오천 원, 암웨이 퀸 스틱포트 육 리터 부속품 삼십오만 오천 원, 스틱포트 도면 뚜껑 중탕용 이중 냄비 다기능 찜받침 다용도, 암웨이 퀸 사 리터 스틱포트 세트 미니 이십팔만 구천 원, 미니 사이즈로 소용량 요리 간편하고 스티머 포함 멀티 세트 구성으로 다층 요리가 쉽고 빠르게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합니다. 암웨이 퀸 인덕션 레인지 투 사십팔만 육천 원, 암웨이 퀸 인덕션 레인지 투는 전자 유도 가열 방식으로 강력한 화력을 발생시키면서 정교한 열량 조절이 가능해 암웨이 퀸을 이용한 요리에 더욱 편리하게 도와줍니다. 암웨이 퀸 인덕션 투 제품의 구입 시 에이비오 만족 여부에 따라서 본 제품 사용할 수 있으며 암웨이 에이비오가 아닌 일반 소비자 암웨이 퀸 인덕션 구입 시 사용하던 중 만족스럽지 않다 판단되실 경우에 제품 인도일로부터 이십 일 이내에 제품 구입한 에이비오에게 반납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인덕션 레인지, 블랙과 레드로 대표되는 암웨이 퀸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적용한 디자인, 독일 쇼트사 사 밀리미터의 블랙 세라믹 상판 사용, 빠르고 간편한 요리, 십이 단계로 화력 조절이 가능한 천칠백 와트 고출력 요리가 시간 단축, 열 가지 암웨이 퀸 맞춤 자동 메뉴, 튀김, 팬, 백미, 잡곡, 고속, 찜, 보온, 삶기, 죽, 물끓임, 예약 기능, 백미 잡곡 취사, 고감도 정전식 터치패드로 조작이 간편, 음성 안내 기능으로 초보자도 쉽게 사용 가능, 안전하고 견고한 인덕션 레인지, 안전 차단 기능을 삼 단계로 강화, 사 밀리미터 블랙 세라믹 상판의 일체형 결합 방식 적용, 외부 충격 방지를 위해 상판 둥근 모서리로 보호, 암웨이 퀸 인덕션 레인지 휴대용 가방 만 구천 원, 암웨이 퀸 인덕션 레인지 투의 세련된 디자인에 적용, 두께감 있는 소재와 실용적인 플라스틱 지퍼를 사용해 편리함과 디자인을 모두 업그레이드, 킹, 쿠킹 스토리 만 오천 원, 냉장고 속 재료와 암웨이 퀸과 만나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잘 만들 수 있으며 백육 가지 베이직 트렌디 레시피와 유용한 쿠킹 팁을 수록한 요리책.
긴 손잡이 나사, 손가락 보호대, 사이드 손잡이, 웍 손잡이, 긴 손잡이, 긴 손잡이, 뚜껑 손잡이 각각 육백 원, 만 팔천 원, 천팔백 원, 사천삼백 원, 육천사백 원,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사천팔백 원. 암웨이 퀸 셰프 에이프런 삼만 삼천 원. 암웨이 퀸 브랜드의 시그니처 컬러인 레드 와인을 적용해 세련된 디자인, 목 부분에 커크를 사용해 사용자의 체격에 알맞게 편리하게 길이 조절 가능. 커다란 포켓을 달아 기, 필기구나 필요한 물품을 보관할 수 있도록 실용성 건비. 암웨이 퀸 쿠킹 시트 육천 원. 암웨이 퀸과 함께 사용 시 편리하도록 사이즈를 맞춘 원형 쿠킹 시트. 한 장씩 꺼내 사용할 수 있어 편리. 열에 강한 내열 이백오십육 디 찌기 베이킹 사용 용도로 사용 가능. 쓰리엠 프레시랩 팔천팔백 원. 구성 랩 커터 한 개, 리필 한 개. 편리하고 안전한 랩 커팅 기능, 사용할 보관할 컴팩트한 사이즈, 쓰리엠 리필뿐 아니라 일반 크기 제품도 사용 가능. 교체용 사천 원. 쿡웨어 메이트 storage ware 소용량 삼만 삼천 원. 음식을 더욱 신선하게 보관 가능. 강화 유리로 제조해 환경으로부터 안전하며 전자레인지에 사용 가능. 가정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용량으로 다양한 구성. 아이쿡 나이프웨어. 미국의 세계적인 나이프 명인 켄 어니언의 디자인한 아이쿡 나이프웨어는 내구성이 뛰어난 독일의 스테인리스 스틸, 일본의 전통과 기술 개발, 하나로 집약된 탄생의 새로운 스타일로 프로페셔널 주방 제품입니다. 인체공학적 디자인을 사용하기 편리, 안정감 있는 칼질이 가능합니다. 헐리우드 배우가 사랑하는 나이프 명인 켄 어니언. 아이쿡 나이프웨어를 디자인한 켄 어니언은 공식 디자이너로 쇼커트 공식 현재 삼십육 개국의 나이프와 관련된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스티븐 시걸, 니콜라스 케이지 등 많은 헐리우드 유명 인사와 개인 소장용 나이프를 디자인 및 제작했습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독일 스테인리스 스틸, 독일 스테인리스 스틸은 고탄소강을 적절히 배합해 철이 단단하고 날이 잘 서며 쉽게 무뎌지지 않습니다. 최적의 온도와 힘으로 견고함을 만들어내는 단조 공법으로 제작했습니다. 원철을 두들기거나 압력을 가해 성형하는 방식으로 칼날, 칼목, 손배를 모두 하나의 강철로 만들어 칼의 강도를 높였습니다. 아이쿡 나이프 세트 십삼만 삼천 원. 셰프 나이프, 슬라이서 나이프, 산도쿠 나이프, 패티 나이프, 패어링 나이프. 셰프 나이프, 얇게 썰기, 깍두 썰기, 다지기 등 이용이 들어가고, 슬라이서 나이프는 부드러운 음식, 빵, 칼 등을 얇게 썰는 적합하고, 산도쿠 나이프는 칼에 달라붙은 음식을 사용할 때 적합하고, 패티 나이프는 고기의 뼈를 발라내기, 기름 걷어내기, 과일 썰기에 적합하고, 패어링 나이프는 과일, 채소, 껍질 방식, 썰기, 깍두. 아이쿡 나이프, 아이쿡 다용도 가위 사만 팔천 원. 자르기, 호두 까기, 병 따기, 자석, 닭다리 자르기, 드라이버 등 열 가지 이상의 기능을 지닌 아이쿡 가위 칼갈이 삼만 삼천 원. 아, 이거 사야 되는데. 늘 새 제품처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칼과 다용도 가위용 칼갈이. 길이를 아이쿡 나이프 제품에 맞게 디자인되어 있어 타사 제품 사용 시 효과를 다르게 칼갈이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가위날을, 가위날을 가, 가위같이 안쪽 범위에 구십 도로 세워서 맞춘 뒤 몸쪽으로 칠에서 칠 초 잡, 잡아서 날 갈아주십시오. 칼과 달리 가위의 경우 앞뒤로 당겨서 밀면서 갈면 스크래치가 생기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칼갈이, 가위갈이. 아이쿡 나이프의 각 부의 명칭, 칼, 목. 손잡이와 칼날 사이에 일컫는 명칭으로 상단의 곡선 처리가 균형을 유지한 상태로 힘있게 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손목의 부담을 덜 주는 재료를 썼습니다. 손잡이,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에 꼭 맞아 안전하고 편리하며 입면을 곡선으로 설계해 크고 단단한 재료를 자를 때에도 칼을 제거, 제어하기 쉽고 안정적입니다. 승대, 칼이 자루 속에서 박힌 부분을 말합니다. 칼끝으로 설계되어 있는 일체형 구조로 다기 등을 할 때 균형감과 안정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칼등과 칼날, 곡선으로 처리되어 일체적인 밸런스를 높여줍니다. 또한 절단 및 절 작업 시 깔끝, 칼끝의 무게를 조절하여 손목에 부담을 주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썼습니다. 아이쿡 나이프 산도쿠 제조는 중국이며 패티나이프의 제조는 중국입니다. 아이쿡 나이프의 다용도 가위는 제품 수명 내 제조상 하자 품질 제도가 제공됩니다. 제품의 불만족으로 인한 환불 또는 교환을 원할 경우에는 아이비오에게.